역시 a 플러스 bi, a 마이너스 bi라고 놓고 전개해야 되겠죠. 전개하면 a 플러스 bi 마이너스 2ai 플러스 2b 고 2a 마이너스 2bi 플러스 3ai 플러스 3b. 이 계산은 이제 스스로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실수 부분 잘 따져보면 3a 플러스 5b가 나오네요. 그리고 뒤에는 ai 마이너스 bi 플러스 a 마이너스 bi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이게 마이너스 2 플러스 2i다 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3a 플러스 5b가 마이너스 2고 a 마이너스 b가 2란 얘기니까 밑에 있는 거에 5배를 할게요. B를 없애기 위해서. 그래서 둘을 더하면 8a가 8이다. 즉 a는 1이고 b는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. 대입하면 그렇게 나오죠. 따라서 z는 1 마이너스 i가 나오고 z bar는 1 플러스 i가 나와서 둘을 곱한다면 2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